여기, 여기, 여기 사람들 별로 없어요. 다 청에 나갔을 때.
자,
아, 현장에 다 있어요?
예, 저 청와대.
가져가 있어요.
예.
일로 들어, 일로 들어가세요.
아니, 아니, 아니,
일로, 일로 들어와. 아니야, 일로 들어와. 내리기 어려워.
무거우니까 일로 가는 게 좋아요.
일로 와, 일로 갖고 와.
어차피 저기서 또 들어야 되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여기.
그러면 거기다 놔두시면 이거 아이스박스는 가져가도 될 건가요?
아, 상관없어요. 쓰셔도 되고.
아니, 가져가도 될 것 같아요. 아니,
그래요? 이거 쓰레기죠.
이거 쓰셔야 되잖아요.
아니요, 필요 없어요. 저 많아요.
우리는
쓰시라고 상관없어요.
아, 지금 시간이 어, 세 시 가까워 왔습니다. 세 시 가까웠는데요. 전라도 고창에서 어, 청와대 광야교회 성도분들을 위해서 네, 전라도 고창에서 이렇게, 에, 이렇게 어, 장어, 장어 곰탕을 이렇게 또 가지고 오셨습니다.
이게 저, 출처에서 아, 참. 멀리서 오네. 예.
아, 추운데 고생하신다고 장어 곰탕을 이렇게 또 가지고 오셨는데요. 음, 이제, 아, 여기는 사랑제일교회 식당입니다. 예, 이 밤에 저희가 급히 나와서 이렇게, 어, 지금 국물을 받고 있습니다. 이 장어탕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세 시 가까웠는데요. 네, 저희가 이렇게 받아서, 어, 지금 <coughs> 다시 이제 끓여서, 네, 끓여서 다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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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야교회로 저희가, 네, 어, 다시 운반을 해서 아침에 광야교회 성도분들에게, 예, 예, 성도분들에게 다시, 예, 전달을 하기로 하겠습니다. 예. 네네네. 이쪽, 이쪽에다 놓으시면 됩니다. 네. 아, 네. 아, 이렇게
아직 뜨끈뜨끈하네요.
예.
네, 뜨끈뜨끈하네요.
벌써.
바로 개우면 되겠네.
사장님이 장에서 직접 이렇게 사장님이 가져오셔서 또, 예, 직접,
장사를 하세요, 이거를?
저는 이제 도매만 해요.
아,
도매 수매만 하는데,
아, 네.
아, 그리고
예.
이렇게,
추려고 올라오시느라 좀 늦으셨나 보구나.
예, 이제,
아유.
아, 직접 이렇게,
이제 저녁부터 시작해가지고, 저는 이제 재료만 대주고, 이제 여러분들이
네.
아, 직접 이렇게 끓여가지고,
협조해가지고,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 아래를 들어드릴게요.
이렇게.
어, 밑으로만 다 돼요.
음,
그냥
직접 이렇게 끓여가지고 이렇게 오셨다고 합니다.
아니, 이거, 이것도 이잖아요.
네. 아, 자, 이렇게 이제 가마솥에다,
전라도 사투리 들으니까 좋아요. 그 전라도 사람들이랑.
근데 이, 이것도 있잖아, 이것도.
예, 예, 이것도, 이것도 좀 하고.
예, 가마솥에 이거 솥이 약간 기운 것 같은데 괜찮나요?
괜찮아.
그것도 있었죠. 일단 잡아놨겠죠, 안 돌아가게.
어.
아, 여기 잡아놨으니까.
네, 그래요. 자, 이렇게
네. 지금 딱 잡아가지고.
이분이 도매만 하신다고 하는데요. 아, 이렇게 직접
기름을, 이게 좀 많이 들어.
이렇게. 아, 내일 아침 광야교회 성도분들은 <laughs> 정말 맛있는 밥을 또 드실 것 같습니다. 아,
제가 다 볼까?
오,
하나, 하나 다른 통에다 둘까요? 괜찮아요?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원래 이, 이것도 아니야, 이거?
예,
이거, 이거.
아니요, 그건 아니고.
다 넣을 수 있습니다. 네,
다 들어갈 수는
다 돌,
예, 충분할 것 같은데요.
있겠어요. 네.
네, 예, 예.
조금 더 기울여, 기울이는 게 좋네.
약간 이게 반드시,
하나는, 하나는 조그마한 거 저기다 하나 부어야겠다.
예, 네, 맞습니다.
괜히.
큰 통 없어요? 큰 통?
아, 큰 통 있는데 작은 통
예,
그, 그 정도는 들어갈 수는 있는데.
하나는 여기다 해서.
예. 그러니까 내가 한번 보라고 했잖아요, 아까요.
아, 그 기울여서 그런 게 아니라 끓이고 나면은 또.
예, 예, 그럴 수도 있는데, 자, 다 부었습니다.
잠깐만요.
여기다가,
연장하고 딱 끼고 하면.
여기다가, 이렇게, 자, 하나가 됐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사장님이 여기까지 이렇게 도와주셨네요. 아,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이걸 어떻게 여기까지 알고 이렇게 오셨는지 궁금하네요.
딱 걸쳤습니다.